안녕하세요. 저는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에서 근무하는 응급의학과 의사 김재환입니다. 오늘은 돌발성 난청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돌발성 난청이란 갑자기 하루아침에 청력을 잃는 굉장히 고약한 질병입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다가도 갑자기 귀가 잘 안 들리고 먹먹하고 때로는 이명이 들리고 어지럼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저도 전공의 시절에 돌발성 난청을 앓았던 적이 있는데요. 당직을 설 때 갑자기 한쪽 귀에서 삐 하고 소리가 나더니 잘 안 들리는 거예요. 막 귀를 쳐보기도 하고 막 파보기도 하고 발살바 요법도 해보고 별짓을 다 했는데 당연히 효과가 없었죠. 전 다행히 증상이 심하지가 않아서 나중에 회복이 됐는데 당시 느끼는 상실감은 엄청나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무리했나? 내가 이러려고 의사가 됐나? 다 때려쳐야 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돌발성 난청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왜 난청이 생기면 서울대병원, 삼성병원이 아닌 명지병원에 가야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명지병원에는 고압산소 챔버가 있습니다. 현재 돌발성 난청에서 인증된 치료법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스테로이드, 고실내 스테로이드 주사, 고압산소 치료, 이 세 가지인데 문제는 대부분의 병원에 고압산소 챔버가 없고 더 큰 문제는 많은 의사들이 이런 치료가 있는지조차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다른 병원에서 난청을 진단받고 스테로이드를 먹고 고막 주사도 맞고 하다가 한참이 지나서야 호전이 없으니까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저희 센터로 내원하십니다. 이런 경우 골든타임을 놓쳐서 치료 효과가 떨어져요. 가이드라인에는 가급적이면 2주 내, 그것도 안 되면 한 달 내로 치료를 시작하라고 되어 있는데 제 경험상 5일 내로 고압산소 치료를 시작한 환자분들의 치료 성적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완치된 환자도 많고 대부분의 환자가 부분적으로는 청력 호전이 있었습니다. 돌발성 난청이 왜 생기는지 알면 이해가 됩니다. 원래 청신경을 포함한 내이를 먹여 살리는 미세혈관이 썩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곳에 바이러스든 백신이든 자가면역이든 모종의 원인으로 염증이 발생하면 혈류가 더 나빠지고 청신경이 파괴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염증 반응을 막기 위해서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도 사용하는 거고요. 고압산소는 대기 중 산소 약 15배에서 20배가량의 산소를 공급해서 혈류가 나쁜 청신경에 산소를 공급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스테로이드랑 같이 쓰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달이 지나면 염증 반응이 다 끝나고 청신경들이 다 죽어서 살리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발 다른 치료 때문에 시간을 끌지 마시고 바로바로 저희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로 오세요. 두 번째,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는 FM으로 치료합니다.
돌발성 난청 환자에게는 2.0에서 2.5기압으로 90분 이상 치료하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런데 동네 병원에 있는 여러 1인용 챔버의 경우 압력 자체가 1.5기압까지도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혈장 내 녹아든 산소 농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리고 60분이나 70분 정도로 짧은 시간 동안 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역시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는 2.4기압으로 90분에서 120분간 치료합니다. 최대 효과를 보고 싶으시면 어디로 내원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항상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옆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굉장히 안전한 치료지만 드물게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고막의 압력 변화로 인해서 귀에 물이 차거나 고막 천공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매우 드물게는 산소 독성으로 경기를 할 수도 있어요. 이때 적절한 대처 및 진료가 필요한데 CT나 MRI 검사실처럼 고압산소 센터에 의사가 상주하지 않는 병원이 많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아무래도 대처가 안 되겠죠. 명지병원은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고압산소센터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굉장히 안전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환경이 쾌적하고 최신식 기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는 최신식 멀티챔버를 가지고 있어서 자동 시스템으로 치료를 합니다. 또 내부에 TV가 달려 있어요. 솔직히 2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근데 쾌적한 환경에서 TV를 보면서 치료를 하고 싶으시면 명지병원으로 오세요. 저희 명지병원을 홍보하는 목적보다는 많은 분들이 제때 고압산소 치료를 받아서 청력을 회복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진료를 원하시는 분은 명지병원 고압산소센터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